자, 우선 x, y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 여기는 5까지, 여기는 6까지. 그랬을 때 함수값이 만약에 여기에 등호가 없었다. 등호가 없는 케이스면 우리가 여러 번 했었다, 맞지? 어떻게? 6개 중에서 그냥 5개를 선택만 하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화살표가 정해진 순서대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6C5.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등호가 없다고 가정하면 얘는 6C5 그냥 이렇게 풀면 돼. 맞지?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제 뭐가 있다? 등호가 있습니다. 등호가 있는데, 자, 등호가 만약에 여기 하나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하나. 그러면 어떻게 됐냐면 두 번째 단계는 처음이니까 한번 적어보면 얘랑 얘랑 같은 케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어차피 F1과 F2는 똑같은 수로 가야 되잖아. 그러면 수를 5개 선택할 필요가 없이 4개만 선택하면 되지만, 그러면 4개만 선택하면 1도 그 수로 가게 되고 2도 똑같은 수로 가니까 중복이 돼서 여기에서는 전체 6개 수 중에서 4개만 선택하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도 마찬가지. 세 번째는 이렇게 가다가 지금 3과 4 사이에 F3과 4가 등호가 되는 케이스가 있겠다, 맞지? 그럼 얘도 똑같겠지. 그래서 6개 중에서 4개를 선택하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은 등호가 2개 다 들어가는 케이스. 그러면 F1과 F2가 같고 F3, 그 다음에 F4가 같고 그 다음 F5 이렇게 되는 케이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숫자를 하나, 둘, 세 개만 선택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는 6C3 계산하면 여기는 6개, 여기는 6, 2, 2로 나누면 여기는 15개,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15개, 여기는 20개. 6, 5, 4, 3, 2, 1 하면 이렇게 약분되고, 그래서 다 더하면 30, 50, 56, 답은 2번.